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계발로 이야기를 시작해봅니다. 좀 더 나은 내가 되려는 의미의 자기계발은 여러 분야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게 필요한 지식을 더 공부하는 것도 자기계발이고요. 기존에 미처 깨닫지 못했던 영역의 깊이와 시야를 트이는, 흔히 말해 인사이트를 키우는 것도 자기계발일 겁니다. 안 해본 일들을 하면서 신체와 정신의 경험을 축적하는 것도 자기계발일 거고요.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몰랐던 점들을 깨닫는 일도 모두 자기계발에 속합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 그 자기계발의 목적을 묻는다면 뭐라고 답할까요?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심리적 만족감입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되었으면 만족하고 내일은 더 나아질 거라 믿는 기대감이 있을 거고요. 더 크게 생각해보면 자아실현의 욕구와도 맞닿는 심리적 만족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도 자기계발의 목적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다니던 직장이나 학교에서 더 평판 좋은 곳으로 옮기는 일도 될 수 있고요. 기존에 하던 일을 키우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해서 성공을 거두는 것. 그럼으로써 같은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나 내 주위 사람들로부터 더 인정을 받기 위해 자기계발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좀 더 눈에 보이고 더 손에 잡히는 목적을 찾는다면 더 많은 부를 쌓으려는 목적도 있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돈을 더 많이 벌고 그 가치 규모를 키우는 거겠죠. 단순히 계좌 잔고의 숫자를 늘려가는 게 아니라 이전보다 더 편하고 안전한, 그리고 안정적인 삶을 살기 위한 부의 축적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자기계발을 한다고 하면 이에 대해 반대하는 사람들은 좀처럼 찾아보기 어려울 거예요. 이야기를 빙빙 돌아왔지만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자기계발합니다 라고 하면 대체로 쉽게 수긍할 거라고 생각해봅니다. 만약 어렸을 때부터 목표가 분명했고 그 목표를 이루어낼 길 또한 명확했다면 우리는 그 목표를 위해 열심히 달렸을 것 같습니다. 음악이나 미술, 운동 쪽으로 재능이 특출났다면 아예 전문 분야를 따로 잡았을 것 같고요. 20살도 안 되었음에도 일반인이 범접할 수 없는 넘사벽의 기량을 갖춘 예술가나 운동선수를 보면은 그런 느낌도 종종 받습니다만, 어렸을 때 저를 포함해서 제 주위의 친구들은 내가 커서 뭐 할지에 대한 생각이 뚜렷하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냥 빨리 어른이 되면 좋겠다 하면서 하루하루 노는데 열중했던 기억도 나고요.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어? 라는 질문에 우물쭈물하던 기억도 납니다. 그래서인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는 막상 20살이 넘어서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라도 뭔가 깨달으면 좋을 텐데 여전히 어리버리하다가 사회에 발을 내딛고 나서야 내가 뭘 하고 싶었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뭔가 공부를 더 하거나 운동을 더 하거나 해서 지금 내가 처한 상황보다 더 나은 수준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저 스스로도 당연히 마찬가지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예전에 시간 많고 여유 있을 땐 오히려 신나게 놀기만 하다가 일상에 쪼들리는 직장인이 된 이후에 아침 저녁으로 학원도 끊고 책들도 보고 자격증도 공부하는 직장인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막상 사회에서의 현실을 접하고 나니 이제 좀 더 분명한 자기계발의 동기부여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이리저리 해답의 열쇠들을 찾을 때 가능한 옵션들 중 하나로 슬며시 생각해보는 게 바로 MBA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외국으로 나가서 공부할 수도 있지만, 아니면 한국에서 MBA를 공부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더 공부를 제대로 하면서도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수단의 하나로 MBA 취득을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제가 알던 대학생들도 나중에 석사 취득의 방법들 중 하나로 MBA를 생각하는 일도 있긴 한데, 그보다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면서 퀀텀 점프를 고민할 때 MBA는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소위 말하는 어느 정도의 사회생활을 해보고 나니 지금 상황의 변화도 필요하고 나 자신도 좀 더 큰 가치를 인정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 MBA는 진지하게 고민해볼 옵션이 됩니다. 직장인의 경우라면 좀 더 공감하시겠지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면 또는 내가 가진 능력이라면 지금보다 이보다 더 좋은 직장에서 좋은 대우를 받아도 될 텐데, 그냥 이직 신청만으로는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아예 커리어 change 또는 quantum leap 측면으로 MBA를 따서 오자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것도 남들이 이름만 들어도 아는 해외 top MBA 출신의 간판과 인적 네트워킹 역량이면 어렵지 않게 내가 원하던 점을 이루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새로운 모멘텀의 관점에서는 MBA는 꽤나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심지어 내가 옮기고자 하는 직장이나 단체에서도 MBA 출신들을 좀 더 우호적으로 보는 경향이 많다는 이야기도 듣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옮기려고 하는 곳에서 한 자리가 났고 두 명의 지원자가 최종까지 남았을 때 2년간 커리어를 더 이어온 지원자와 2년간 공부해서 해외 명문 MBA의 타이틀을 딴 지원자가 남았을 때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할까 생각해 본다면 MBA 타이틀에 관심이 좀 더 높아지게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해외 명문 MBA 졸업자들 중에는 한국에서의 대학교 학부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동안 내게 학벌이 약간의 컴플렉스였던 사람들에게는 더더욱 MBA 타이틀이 장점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만약 내가 속한 조직에 MBA 출신들이 리더를 하고 있는 곳에 있다면 그런 생각이 더 들 겁니다. 요즘은 사기업뿐 아니라 공기업이나 비영리 단체에서도 MBA 출신 리더들이 있는 곳들이 많으니까 같은 직장에 있더라도 더 높은 지위로 올라가려면 MBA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를 알아보던 때에도 우수한 지원자들을 모으기 위해서 회사에서 MBA 프로그램 지원, 이거를 조건으로 걸던 기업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어떤 외국계 기업은 이번에 채용되는 직원 모두를 해외 MBA를 보내준다고 하기도 했었고요. MBA의 교육비나 현재 체재비, 그리고 생활비까지 감안해보면 파격적인 제안이기도 하죠. 실제로 지원자들이 많이 몰리기도 했고 선발에 선발을 거듭해서 그 회사가 가장 필요로 하는 이들이 채용되기도 했었습니다. 지금은 자기계발에 대한 더 많은 방법들도 나와 있습니다만 MBA는 여전히 자기계발에 대한 효과적인 tool입니다. 기존에 공부했던 사항이나 내가 업무적으로 익힌 내용들을 리셋하지 않고도 효과적인 커리어 change를 가져갈 수가 있죠. 일반 회사에 다니다가 완전히 다른 분야의 직장에 들어가기도 하고 컨설팅이나 투자은행 등 전문직의 기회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 제 친구처럼 연극배우였다가 대기업의 좋은 조건으로 매니저 자리를 받기도 하는 매개체가 MBA임을 감안해보면 지금 상황보다 좀 더 나은 근무 환경이나 조건을 따지는 이에게는 충분히 고민해봄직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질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내 커리어를 멈춰놓고 MBA를 가도 될까? 휴직 또는 퇴직하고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MBA에 목돈이 들어가는데 이게 나중에 recover 가능할까? 설령 된다고 해도 내가 지금 GRE나 GMAT, 토플을 준비해서 명문 MBA 지원할 만한 점수가 나올까? 만약 시험 점수가 나온다 하더라도 에세이나 면접은 어떻게 준비하지? 그리고 돈 들여서 미국이나 유럽으로 MBA를 갔는데 현지에서 취직 못하고 한국으로 돌아오면 어쩌지? 한국에선 좋은 데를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차라리 그 돈과 시간으로 새로운 자격증을 공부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MBA가 아닌 경영학 석사를 공부하는 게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등등 무수히 연결되는 질문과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저 역시도 취업한 후 3, 4년은 같은 질문들을 계속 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조금은 막연한 수준의 내용이었고, 이후에 회사를 다니면서 해외 MBA 지원 프로그램에 선발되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부담을 좀 줄이고 MBA를 다녀오기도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앞에 언급된 질문들 중 여러 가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차피 정답이 나와 있는 질문이면 거기로 몰리겠지만, 인생의 정답이 별도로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 제가 조금 먼저 또는 조금 깊게 고민하고 생각했던 내용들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아마도 한꺼번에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는 없으니까 영상의 분량과 생각이 허락하는 한 몇 가지씩 생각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지금 내 커리어를 멈춰놓고 MBA를 다녀도 괜찮을까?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 텐데요. 본인이 지금의 수준만큼 들이는 노력과 열정을 기준으로 원하는 직장에 가서 비슷한 수준과 정도의 노력을 들이면 얼마나 더 급여를 받을 수 있을지를 보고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연봉 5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 칠 때 원하는 외국계 기업에 가면 연봉을 15만 불 정도 받을 수 있을 상황이라면 MBA 지원해서 백방으로 노력하고 결국 길을 찾는 친구들도 봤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1억 원 이상을 받고 있고, 물론 임원이 아니라 직원 기준으로요. 업계에서 더블, triple처럼 주는 게 불가능해 보이면 굳이 커리어를 멈추고 MBA를 갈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오히려 회사 일의 기반이 되는 재무 회계 공부를 좀 더 하시고 FRM이나 CFA 같은 자격증을 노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 급여는 약간 나아지면서 완전히 업종을 바꾸는 경우라면 해볼만 합니다. 제 친구도 비영리법인 쪽에서 일하다가 아예 IT 기업에 전략적으로 인턴을 하고 나중에 풀타임 오퍼를 받기도 했습니다. 중간에 컨설팅을 갔던 친구도 S&P 500의 대기업을 갔던 친구들도 그 전에는 학교 선생님이나 프리랜서, IT 개발자 등등 다양한 직군에서 근무하던 이들이었어요. 물론 더 좋은 조건으로 간 만큼 급여도 좋아졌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곳에서 저와 친했던 친구들은 연봉 8만 불에서 20만 불 약간 넘는 수준의 starting salary를 받았었고, average salary 기준으로는 약 14만 달러였습니다. 물론 저처럼 한국에서 스폰 받아온 학생들이 급여의 평균치를 깎아내릴 수도 있겠네요. 만약 커리어가 내려놓을 수 없을 만큼 좋은 조건이라면 아예 업종을 바꾸거나 미국 현지의 스타트업 창업이 아니라면 굳이 갈 필요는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오히려 업무 경력 2, 3년의 커리어를 쌓다가 앞으로 이 길이 별로겠다 싶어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경우, 아니면 미국 생활을 즐겨보겠다는 생각으로 지원하는 경우라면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기존 업무를 휴직하고 다녀오시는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역시도 이후의 질문들에 대한 답변들을 쭉 들어보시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가능하겠죠? MBA 지원하면 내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과연 이게 recover가 가능할까? 미국의 2년 풀타임 MBA를 기준으로 하고 저처럼 한국에서 건너가는 international student 기준으로 본다면 수업료는 적게는 10만 불에서 많게는 15, 16만 불까지도 들어갑니다. 미국 Top 10 MBA 기준이에요. 거의 2억에 육박하는 수업료가 들어가는데, 실제로 수업 들어보면은 과목마다 교과서도 사라고 하고 case study도 해야 되니까 비즈니스 케이스를 사라는 얘기도 합니다. 교과서는 싸면 2, 30달러짜리도 있지만 어떤 책은 2, 300불 하고요. 게다가 비즈니스 케이스 팩도 100달러, 많게는 200달러까지도 쉽게 쉽게 들어갑니다. 물론 과목마다 그러니까 한 학기에 교재비만 1000달러 넘게 들어갈 때도 있었어요. 뭐 여기에 건강보험료도 3,700달러 정도 들어갔었고, 학교 근처 거주비도 1인실 들어가도 월 1,000불, 가족이 같이 가면은 월 2, 3,000불, 좀 물가 비싼 동네면은 월 4,000불 이상도 쉽게 들어가니까 이런저런 비용들이 모이면 생각보다 많이 들게 됩니다. 게다가 친구들 좀 친해지면 유럽이나 남미로 trip도 가게 되고요. 미국 안으로도 여기저기 다니면서 비용들이 들게 되니까 막상 정리해보면 생각보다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3억 정도 모아서 미국의 풀타임 MBA를 간다고 하는데 막상 가보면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여기서 약간 좋은 차를 타고 여유 있는 공간으로 아파트를 렌트하고 중간중간에 여행도 여기저기 다니면은 전체적으로 한 4억에서 5억 정도는 각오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질문, 이렇게 돈을 들이면 recover는 가능할까? 예전에 US 뉴스에서 클래스 2018 MBA 졸업자들의 평균 연봉을 소개했던 기사가 있었는데요. 미 전역의 MBA 기준으로는 졸업하고 받는 starting salary가 약 9만 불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만약 Top 20 MBA라면은 평균 14만 불, 그리고 그 중에서도 top school로 꼽히는 학교들은 평균 15만 불 또는 16만 불까지도 나옵니다. 저와 친했던 친구들 기준으로 옆에서 지켜보면은 비영리 기구나 NGO 같은 데를 지원했던 친구들은 약 starting salary 8, 9만 불, 일반 기업체를 가는 친구들은 뭐 직급에 따라 다르겠지만 10만 불에서 14만 불, 컨설팅이나 IB로 갔던 친구들은 뭐 한 20만 불, 어떤 PEF를 갔던 친구들은 그보다 좀 더 받기도 했었는데요. 뭐 이건 회사마다 그리고 지원 시기마다 다르니까 그냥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저 같은 한국 국적 사람이 미국에서 일하려면 워킹 비자도 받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로 들어오면서 비자 받는 것 자체가 더 어려워지다 보니까 내 능력을 발휘해서 미국에서 상위권 직장 인턴십하고 그러면서 풀타임 offer를 받아도 고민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곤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미국이 아니라 그냥 한국으로 돌아와서 좋은 직장을 가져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